한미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쌍바닥을 만들다가 삐끗해가지고 증시가 밀릴 때 밀리는 바람에 이십일선을 이탈하면서 저점을 낮추는 쌍바닥을 만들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번 반등 후에 저점을 높인 쌍바닥이 나와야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난주에 우리 휴장되기 전에 주가가 좀 밀렸다가 저점을 하나 만들고 오늘 저번보다 저점을 높인 쌍바닥을 완성하면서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지금 만드는 삼각수렴뿐만 아니라 쌍바닥을 제대로 완성해서 정상적인 삼중바닥에 저점을 높인 쌍바닥 주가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내용이죠. 한미반도체를 신규로 한번 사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 보유자분들, 어? 지난주에는 밀릴 것 같더니 오늘 올라가네? 그렇다면 홀딩. 그리고 아 뭐야, 이렇게 저점을 높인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갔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갈 거라면 매수해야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추매까지도 고민해 볼 수 있는 자리니까요. 재료는 뭐가 있을까요? 미국의 금리 매크로 이슈가 생각보다 괜찮아졌어요. 비둘기적인 발언을 파월이 하면서 금리 인하를 사 분기 때 한다고 하죠. 뿐만 아니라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안 좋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여줬어요. 그러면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또한 금리를 반기며 가장 먼저 반도체 섹터가 반도체 섹터의 대장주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 상승률 대장이 한미반도체가 hbm 기술력을 가지고 먼저 크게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죠. 오늘은 오후장은 좀 복잡할 수가 있어요. 장 초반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굉장히 많은 매수를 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지만은 오후장 다가오면서 계속 매수를 밀어 올려가지고 매수하기보다는 오늘은 만족할 만큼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 좀 쉬어가자, 뭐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위톡한 매수는 안 해주고 있거든요. 다만 뭐 한미반도체는 저것도 있죠. 자사주. 오늘 만 오천삼백 주를 매수하겠다고 장중에 오월 칠일 날 장중에 신청을 한 거를 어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사십오 분인데 벌써 오전장에 장내 매수를 끝냈어요. 훌륭한 매수 방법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기존에 자사주 하는 회사들은 자사주를 한다 해놓고, 예를 들어서 저 종목 한번 봅시다. 셀트리온. 자, 장중에 오만 주를 산다고 이렇게 걸어놓고 오만 주를 산 적이 한 번도 없죠. 이때 자사주 마지막 날에 이렇게 매수하는 경우는 있어도 자사주 마지막 날이 아닌 경우에는 사겠다 하는 주식수보다 모자른 주식수를 오만 주 산다 했다가 만 주밖에 안 사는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는 편인데, 왜냐하면 아래 호가로 대기하기 때문이죠. 한미반도체 근데 위토가로 만 주를 사버리네. 아주 좋은 경영 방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한미반도체의 큰 재료를 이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얼마 전에 사월 십구일 날 한미반도체 지금 대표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인천광역시의 주안 국가산업단지에 육 공장을 오픈을 했다. 여기서 나오는 에이치비엠용 티씨 본더 생산 라인을 포함해서 일조 원 규모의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 이걸 통해서 뭐라고 그래요? 한번 좀 더 살펴보죠. 자, 앞으로 올해에 오천오백억, 이십오 년도에 일조 원의 매출을 전망하고 있다라고 회사에서 발표를 했는데, 자, 회사 어, 자체적으로 발표한 것보다 증권 리서치 회사에서 미래 실적에 대한 추정치를 조사한 게 있어요. 어, 팔천육백억의 매출을 이십오 년도에 낸다 했는데 회사 대표는 일조 원을 달성할 거라고 생각을 하니 이 매출액 성장성이 어닝 서프라이즈, 시장의 기대성, 어, 리서치 회사의 기대보다 실적이 잘 나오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온다면 회사의 주가는 올라갔었나요? 떨어졌었나요? 제가 아는 대부분의 우량주들은 실적이 잘 나오면 올라갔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했어야 되지만, 자, 작년에 좀 쉬어갔죠. 왜 그랬어요? 어, 상속세 때문에 그랬죠. 이월 오일 날 상속세 이슈를 벗어나고 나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도 됐기 때문에 이제 본래 가치를 찾아가기 위한 주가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한미반도체 매출 일조 이상, 영업이익이 오천억 정도가 나와준다면, 어, 얼마 정도의 주가를 형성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한번 계산을 해봐야겠죠. 자, 그 전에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한미반도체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라 제 세력버스 채널 이름에 맞게 세력을 추적해서 이런 수익을 얻어가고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매수할 때 올라가고, 반대로 세력들이 매도하면은 쉬어가더라. 그쵸? 그 다음에 또 주가가 올라가면 세력들이 매도하는 데서부터 쉬어가는 거지, 지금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과거에 일 번, 이 번에서 그랬듯이 삼 번 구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세력들이 이렇게 매도하는 구간들을 이렇게 체크를 해둬야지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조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세력들이 매도할 때는 타점 신호로 알려드리고, 세력들이 매수를 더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거라면은 그것도 타점 신호 때 알려드려요. 그래서 한미반도체의 타점 신호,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도하는 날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받아보실 분들은 제가 전화번호 여기 적어놨거든요. 제 번호는 공일공 구육칠 오사칠구입니다. 아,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구독자시라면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두시면 이런 타점 신호 때 여러분들한테 매수, 매도 문자를 보내드려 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는 거죠. 저는 세력들이 움직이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의를 하며 방송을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꼭 영상도 보시고 문자도 받아보시고요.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먼저 보여드리고, 한미반도체 어, 주가가 올라가면 이 세력의 목표선이라 해서 파란색 선 부분까지 올라가는 특성을 가졌기 때문에 이 다음에 있는 파란색 선 위치와 가치 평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달하고 칠월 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잘 들어보셨나요? 한미반도체 그러면 지금 주가가 올라가면 얼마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일단 가까이 세력의 목표선이 있다 보니까 여기까지는 쉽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마우스를 갖다 대면 오월 칠일 화요일 기준으로 네모난 박스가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적혀 있어요. 얼마라고 적혀 있나요? 이십만 천육백팔십사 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한미반도체는 일단 여기까지는 확실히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자, 한미반도체 대표이사 곽 이사님이 얘기했던 내용을 한번 봅시다. 이십오 년도에 일조 원의 매출을 달성할 것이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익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보수적으로 계산하면 삼십 퍼센트를 계산해야 되고, 좀 뭐랄까 hbm 시장의 성장성 때문에 슈퍼 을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오십 퍼센트 계산을 해야 되는데, 저는 오십 퍼센트 주고 싶긴 합니다. 오천억. 근데 여러분들이 과하게 계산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애매하긴 해요. 어, 일단은 매출액이 일조 원 정도 나올 거래요. 그러면 최근에 이십오 년도에 이 팔천육백억의 이익률을 한번 따져볼 거예요. 한 사십 퍼센트 이익률 정도가 되죠. 팔천육백억에 삼천백사십오억의 순이익이 나니까. 그래서 요걸 한번 곱해볼 겁니다. 일조 곱하기 영 점 사 하면은 연간 순이익이 사천억 정도 나온다고 해요. 자, 한미반도체의 피이알이 가장 최근에 나온 피이알이 칠십 배예요. 한미반도체가 도달할 수 있는 시가총액은요. 자, 단위가 억 단위이기 때문에 이십팔을 하면은 이십팔조 원이 목표 시가총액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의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십이 점 육 조이기 때문에 피이알 칠십 배까지 올라가려면 이십팔조 원까지. 주당 가격은 대략적으로 삼십만 원 정도도 도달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한미반도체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삼십만 원 이상 보시는 분들도 많죠. 다만 우리가 증권사에서 계산을 할 때 쓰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레포트들 보면은 저렇게 높게는 안 잡죠. 사천억 곱하기 한미반도체 이익률이 몇 퍼센트였죠? 사십 퍼센트였죠. 그래서 사십 배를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십육조 정도의 가치를 가졌고 지금보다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 정도로 계산이 되네요. 맞나요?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가면은 가치적인 측면에서는 한 십팔에서 이십만 원 정도 사이에, 어, 가치 가격이 있어요. 자, 한미반도체가 적정 주가를 찍었을 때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항상 그래왔어요. 기업의 가치평가로 찍을 수 있는 가격을 찍었을 때에는 횡보를 오, 육 개월 정도 하면서 그 다음에 그 다다음 해에 나올 수 있는 실적을, 어, 쫓아가는 주가를 갈 수 있냐. 그러니까, 어, 실적 입증을 잘하느냐 아니면 어닝 쇼크가 나오면서 밀리냐, 이런 것들에 대한 기간 테스트가 좀 들어갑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미반도체를 잘 매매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세력들이 올려주는 주가를 추적하고 관찰을 해야 된다. 이 정도겠네요. 그쵸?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했든 언제 한미반도체를 팔려고 계획을 했든 투자에 대한 기간을 잘 산정하셔가지고 세력들이 움직여줄 때 그때 위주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 매매하시고, 횡보를 할 때는 잠깐 손을 뗐다가 횡보 중에 세력이 신호를 주면 그때부터 한번 매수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교훈을 얻기 위해서 한미반도체의 과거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미반도체는 이렇게 세력의 우표선을 위해서 그리고 세력의 매도하는 타점을 위해서 계속 주가가 올라오고 나서 세력의 매도 신호가 막 뜨면서 주가가 밀릴 때가 있어요. 그쵸? 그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세력의 매도 신호를 좀 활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이 매도할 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문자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 주시고요. 신청 주실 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 주셔서 구독자가 늘어나는 만큼 제가 양질의 정보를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세력버스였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